지나더라도 어, 용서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물론 탄핵을 주동했던 이 사회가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가치의 혼돈을 가져오고 나라가 망하게 만들 난 상상도 못했을 거야, 김무성은. 근데 저는 알았어요. 이게 한 번 무너진 보수 정권, 또 박근혜 대통령이 그것을 본인의 잘못으로 인정하는 그 순간 제이의 배신자들, 제삼의 배신자들이 계속 나올 거다. 그거와는 별개로 탄핵 재판관들 절대로 역사의 심판을 받는 날이 올 겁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우리 공화당이 용역 깡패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매를 두들겨 맞은 사건을 우리 공화당에다가 뒤집어 쓸 검찰이나 재판부도 분명히 경고합니다. 당신들 분명히 심판받는 날이 올 거다. 우리 박원순 시장은 어, 여기에 안 계시니까 그냥 뭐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오세훈, 좌파보다도 더 못난 오세훈 용서할 수가 없어요. 지금 오른쪽에 지도자가 없다 없다 하니까 어제까지 성렬이 형님, 건희 누님, 건희 형수님 가던 사람이 배신해가지고 수평적 당정관계를 하겠다. 그것을 역으로 얘기하면은 당의 대통령은 내고 니는 그냥 내각 대통령을 헤쳐먹어라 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정신을 똑바로 차릴 시기가 또 올 것 같아요. 뭐 허준 선생님도 멀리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는 역전의 용사가 돌아왔으니까 전투 준비가 서서히 이 운동화끈을, 구두, 구두끈을 꽉 잡아맬 날이 멀지 않았다. 그동안에 여러분들 좋은 음식, 좋은 일, 또 주변 분들하고 좋은 만남 많이 하시면서 어, 힘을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제 이렇게 마치면은 우리가 이순신 장군 동상 바로 옆에 우리가 텐트 쳤던 자리예요. 거기를 흔적 지우듯이 많이 변형을 시켜놨지만은 저는 알아요, 그 자리를.
그래서 우리가 거기 가서 집회는 여기서 마칩니다. 거기 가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그렇게 오늘 마무리를 할 텐데, 어, 토요일 날, 이번 이십구일 날 오후 두 시니까 한 시간 반쯤에 은평제일교회에 오세요. 은평제일교회에 와서, 어, 어? 토요일, 토요일 공카에 올리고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그날 자리가 없어도 되니까 다들 오셔서, 어, 이, 그, 저, 한미동맹이라는 시사에 참석을 하기 바라고요. 칠월 삼일 날은, 칠월 삼일 날은 오후 두 시에, 어, 지난번에 박정희 대통령 각하에 대한 영화, 어, 거기도 시사회를 갈 생각입니다. 우선, 어, 이십구일 날 오후 두 시에 한 시 반까지 은평제일교회에 다들 오시기 바랍니다. 한 천 명은 오셔야 될까? 오늘 뭐 집회 아닌 집회군을 모여가지고 기자 회견 한번 하니까 집회 또 해야 되겠는데. 자, 다들 일어나시고 단가를 부르고 뭐 현수막 이런 거는 가져가면 안 되니까 제가 앞장설 테니까 쭉 따라, 따라오세요.